오늘은 의정부 민락동에 있는 상가 주차장 리모델링을 하겠습니다. 기존에는 정사각형 투수 블럭으로 포장되어 있었네요. 이 블록들은 눈에 잘 띄지 않는 작은 돌기가 있어 서로 꽉 맞물리게 되며, 이로 인해 매우 견고한 바닥을 형성합니다. 이 원리는 레고 블록을 서로 연결하는 것과 매우 유사하며, 이를 인터로킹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블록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주변의 블록들도 함께 흔들릴 수 있습니다. 화단에 있던 소나무와 회양목들 모두 철거합니다. 이 조경수들은 건설 폐기물과 섞지 않고 별도로 폐목재 반출을 할 겁니다. 폐기물이 섞여서 반출되면 혼합 폐기물로 분류되어 처리비가 비싸게 되는데요. 폐기물 비용을 낮추기 위해선 현장에서도 성상을 분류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이제 투수블록을 걷어냅니다. 일반적으로 블록 밑에는 보호모래가 깔려 있습니다. 모래까지 전부 걷어낼 겁니다. 주차 공간 확보를 위해 화단도 털어냅니다. 폐기물들을 트럭에 상차합니다. 지금부터는 이 배속으로 진행됩니다.